아니, 내가 베가스에 왔는데 다 너무 비싸. 그래서 과연 백 달러로 뭐하고 놀 수 있을지 혼자 한번 놀아볼게. 일단 호텔 와가지고 공짜로 캐리어 맡길 수 있었어. 그리고 어딜 가든 다 슬롯머신 투성이에 카지노 투성이길래 그래, 베가스에 왔는데 한번 해보자 하고 이십 달러만 넣고 해봤다가 한 십 분 만에 내 삼만 원이 천 원이 됐어. 집보들은 도박 절대 하지마. 아, 갑자기 배가 고파져서 보니까 넷플릭스 바이츠라고 호텔 안에 넷플릭스 카페 같은 게 있더라고. 근데 보니까 Squid Game, 오징어 게임 메뉴도 있길래 요거 시켜봤는데 이렇게 들고 오셔서 룰렛을 돌려서 나오는 색상의 소스를 찍어 먹어야 되는 그런 음식이래. 이렇게 치킨이랑 소스 세 가지 있었는데 치킨도 맛있었고 소스도 진짜 맛있었어. 빨간 거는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진짜 매운 매운맛. 나 아무리 먹어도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그 박스 받아가지고 남은 음식 들고 가고 가격은 이십팔 달러였는데 팁 십팔 퍼센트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삼십이 달러. 자, 이제 다른 호텔로 넘어가서 롤러코스터 타줄 건데 요까지 가는데 우버가 십일 달러 정도였어. 저기 보이는 뉴욕 뉴욕 호텔, 세상에서 제일 빠른 롤러코스터라던데 타보고 싶어가지고 들어오니까 어? 내 사랑 인형 뽑기 너무 하고 싶었지만 여기도 비싸서 패스. 무조건 짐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락커도 빌렸는데 락커는 일 달러밖에 안 했어. 대신 롤러코스터 탑승 비용이 이십오 달러. 촬영이 안 돼서 못했는데 이렇게 푹 떨어지는 구간도 생각보다 많았고 체감상 되게 길었어가지고 비쌌지만 후회는 없다. 진짜 재밌었어. 요거는 한 번쯤 탈만한 것 같아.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엑스칼리버 호텔로 넘어가서 맛있어 보이는 젤라또 하나 사가지고 먹어주니까 거의 십 달러더라고. 근데 요 젤라또도 진짜 맛있었어. 달긴 달는데 너무 달지도 않고 진한 초코향이라서 계속 입 가는 맛. 근데 이거 사먹으니까 백 달러 다 써서 저녁에는 아까 싸온 치킨 나머지 먹어줬어. 하루 종일 나름 백 달러로 잘 놀다 온 것 같은데 집보들은 라스베가스 가본 적 있어?